허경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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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!
<laughs>
허유세 경영! 경영! 경영!
우리 많이는 안 할 거고요. 예, 중심지로 사람 많은 데로 들어가서 허리 많이 아프세요? 네.
오늘은 뜸질을 좀 했어.
네. 아,
오늘보다 더 심하다.
여러분, 강의 방송입니다. 지금 남포동인데 길거리 사람은 진짜 많거든요. 그런데 빈 점포도 너무 많아요. 빈 점포가. 지금 우리나라가 근데 겉보기는 다들 그런 대로 사는 것 같죠? 근데 절대 아니에요. 절대. 한번 보세요. 이 남포동 다 무너졌어요. 남포동 사람은 진짜 많거든요. 그런데 지금 전부 임대 나왔어요. 이게 우리나라 지금 현실이에요. 한번 보세요. 가게가 다 비었고요. 그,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? 예? 근데 사람들은 빈 점포가 있든 말든 관심이 없어요. 자기만 잘 살면 되는가 봐. 예? 한번 지금 거의 지금 임대가 다 붙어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. 와, 근데 진짜 할 말이 없네요.
저것도 괜찮네. 좀 돌아가요.
국가혁명당 화이팅!
허경영입니다. 읽어보세요. 젊은 분들은.
끝!
압니다.
<laughs>